RPM AUTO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스쿠터부터 슈퍼카까지 모든 탈것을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SUV 시장을 뒤흔들 새로운 모델을 소개합니다. 바로 2026년형 마쓰다 GX5입니다. GX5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이 차는 특별합니다. 마쓰다의 시그니처인 코도, KODO 디자인 언어를 기반으로 현대적인 감각과 공격적인 스타일을 결합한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고 정교하게 조각된 듯한 느낌이며 새로운 LED 헤드라이트와 넓어진 그릴이 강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대시보드 측면으로 돌아보면 균형 잡힌 비율이 눈에 띕니다. CX-5보다 약간 크며 콤팩트와 미드사이즈 SUV 사이의 크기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알로이 휠은 주행 중에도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 roof 스포일러, 그리고 dual 배기 시스템으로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Safety. Powertrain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2026 GX5에는 차세대 Skyactiv G 엔진이 탑재되며 터보차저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버전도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 환경을 생각하는 운전자들에게도 적합합니다. 변속기는 매끄러운 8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될 예정이며 전륜 또는 사륜 구동 옵션이 제공됩니다. 실내는 마쓰다답게 고급스럽고 직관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공간감 있는 인테리어는 소프트 터치 소재와 가죽 시트, 떠있는 듯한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상위 trim에는 360도 카메라 시스템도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운전자 중심의 콕핏은 디지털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포함해 현대적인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넓어졌고 수납 공간도 유연하게 설계되어 가족용이나 여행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안전 기능도 뛰어납니다. 최신 i-Activsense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CX-5에서 업그레이드하려는 분이나 스타일과 성능, 실용성을 모두 갖춘 SUV를 찾는 분들께 2026 마쓰다 GX5는 강력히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RPM 오토였습니다.